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49주 주간 브리핑 시작합니다. 이 주수를 제가 꼬박꼬박 잘 센다고 세웠는데 이 <laughs> 3주밖에 안 남았는 게 아니고 4주 남아있죠. 네, 살짝 차이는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효과 언제 나타날까? 근데 금리 인하 이후에도 부동산 뉴스 나오는 것은 암울한 뉴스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거래급감 매물은 3년 만에 최대. 9억이던 전세가 2년 만에 세입자에게 2억 돌려줬다. 눈물. 받은 거 돌려주는데 눈물은 왜 흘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역전세도 또다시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 언제 금리 인하 효과가 나타나서 시장이 본격 상승하게 될까? 이 전문가라는 분이 내년 2분기부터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변화는 없을 것이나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변화 없을 것, 중장기적으로도 크게 영향을 미치기 힘든 제한적인 부분이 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시차를 두고 반영된다. 지금은 8월 후반부터 금리가 올랐던 것이 지금 좀 반영되고 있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인하되는 효과가 과연 얼마나 나타날 수 있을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2분기부터 대출 부담이 실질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하면 매수 심리가 회복될 것이다. 그래서 다시 부동산으로 돈이 몰리게 되면 안 그래도 안 좋은 내수 시장은 더 어려워집니다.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어차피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다는 것은 또다시 부동산을 부양하겠다. 이걸로밖에 비춰지지 않습니다. 내년 2분기부터 본격 상승이라고 하는데요. 내년 3분기에는 곧바로 스트레스 DSR 3단계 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2분기 석 달 반짝 하고 지나가는 느낌은 사실 금방 지나갑니다. 주간 실거래지수 부산, 대구 바닥, 인천, 대전, 울산. 대전도 사실 가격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서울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요. 3개월 정도 상승 느낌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근데 25년에 또다시 상승이 일어난다 손 치더라도 이 상승폭은 상당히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서울 지금 한 3개월 미친 듯이 주간 실거래지수 플러스 0.32, 주간 지도에서 나타나는 그 수치로요. 플러스 0.32. 지금은 얼마인가요? 플러스 0.04까지. 매수우위지수가 72에서 37까지 거의 서울이 한 3개월에 걸쳐서 반토막 나는 과정을 거치면서 주간 실거래지수는 보합권까지 와있다. 대구, 부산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밑바닥에서 계속 헤매고 있다. 서울이 떨어지면 이제 우리가 가야지, 그런 게 없죠. 고가 아파트 올라왔을 때 나머지 우리가 가야지. <clears throat> 중가 아파트 크게 반응 없었습니다. 저가 아파트 오히려 헤매고 있습니다. 서울 날아갔다? 그러면 지방에 또 대장 아파트들 우리도 날아가야지. 그런 현상이 보이지 않고 있다. 요거 지난주고요. 지난주 0.06에서 0.04까지 떨어지는 가운데, 자, 대구와 부산은 뭐 낙폭이 고만고만한 상태, 살아날 조짐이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멀쩡했던 일반 도지역들, 그런데 이렇게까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크지 않았는데 오히려 낙폭을 키워가고 있다. 멀쩡했던 울산도 자 이제는 좀 잘 버텼죠. 울산이 좀 잘 버텼죠. 근데 뭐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대규모 사업이 끝이 나고 나면 또 썰물 빠지듯이 또 그 일하러 왔던 사람들 쭉 빠져나가지 않겠습니까? 주간신고가 비율 이런 것들 보면 삐쭉삐쭉 치솟는 것들, 예, LH에서 뭐 한 3억 8천 이하 정도 매입하나요? 예, 그런 물건들이 섞여 있었다. 그런 흔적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간 거래량. 자, 숫자가 조금 겹쳐 있습니다. 49주 차에는 기준금리 인하라는 큰 이벤트가 있었고요. 50주 차에는 신혼특례 2억 요때부터 적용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신혼특례 별로 쓰질 않습니다. 별로 안 쓰니까 이런 사람들한테까지 뭐 대환의 기회를 준다든지 고소득자에게도 뭐 대환의 기회를 준다든지 뭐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부산 살펴보시면 주간실거래 추석 때 이후로 거래량이 쑥 빠졌던 것이 자 요거 뭐 갭 메꾸기 정도, 예, 그 정도 느낌. 그 이후로 다시 거래량은 내리막. 대구도 마찬가지 거래량, 주간 거래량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500건도 살짝 넘기도 했지만 뭐 450건을 기점으로 해서 쭉 내리막, 뭐 거래량이 주간 기준으로 거의 한 뭐 15% 이상 빠지는 느낌이고요. 부산도 마찬가지. 인천이 조금 더 많이 빠지는 느낌이긴 한데요. 조금 추석 이후에 많았던 거래량 그 반짝이었다. 반짝 특수였다. 자, 요 차트 보니까 느낌 오시나요? 특히 인천이 심하죠. 인천이 거래량이 굉장히 낙폭이 큽니다. 거의 서울이 거래량이 한 3분의 1토막 가까이 나는 가운데 인천도 그 느낌 좀 비슷하게 나고요. 지방시대 아니었습니다. 대구 하얀색에 빨간색의 대구선도 뭐 크게 뭐 치솟아 오른다든지 뭐 그런 현상이 없더라.
자, 매매 거래량 11월 예상치를 살펴보면요. 부산은 2,000건, 대구는 1,700건, 1,700건 정도 수준이면요. 추석이라는 특수한 기간을 빼고 올해 연초 수준으로 부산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인천은 연초보다 못한 상태, 광주는 조금 늘어났고 대전은 현상 유지, 울산도 그냥 현상 유지, 그 수준. 딱히 이것이 거래량이 좋아 보이진 않죠. 거래량, 자, 요거 10월이 팔 수 있는 그나마 절호의 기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11월 접어들면서 모든 광역시들이 거래량이 10월과 견주어 봤을 때 거래량 예측치 67% 정도 거래 신고되었다고 시뮬레이션을 한 상태거든요. 모두가 거래량이 뭐 많게는 20%, 작게는 10% 정도 거래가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대구의 거래량 인구 대비로 했을 때는 한 중간치기는 된다. 예, 부산은 거래량 인천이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갑자기 와, 분위기 급변 아닙니까? 이 초록색, 이 다른 광역시와 견주어 봤을 때 좀 분위기 좋은 것은 초록색, 좋지 않으면 붉은색 이렇게 나타냈는데요. 부산은 인구 대비 거래량이 계속 볼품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래로는 여기 요 기준선 아래로는 빙하기. 광주와 대전이 조금 거래량이 낮긴 하지만 광주 미분양 엄청나다는 뉴스 나오고 있고요. 대전 숨겨진 미분양 <laughs> 공식적으로 시청에 이렇게 신고되는 그 거래량의 거의 뭐 2배 이상의 미분양 물량이 또 숨어 있다고 합니다. 전세 거래량 얼마나 활발하게 되는지 대구, 빨간색의 대구, 파란색의 부산. 부산이 아무튼 전세 거래가 제일 양호하다고 제가 1일 브리핑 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 인천과 견주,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인천과 견주어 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근래 들어서 괜찮은 전세 거래 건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대구는 전세 거래량이 그 이전보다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10월 달까지만 보더라도 이 모든 지역 공통점 아닙니까? 전세 거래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 매매로 실거주, 뭐 매매로 쏠린 그 현상 덕분에 상고하죠, 상고하죠, 상고하죠. 부동산을 살릴 수밖에 없어. 제가 한 문장이 있는데요. 이제 풍요함을 향유하거나 세계의 첨단을 걷는 나라가 아니다.
실패와 일탈을 거듭하는 불안과 과제로 가득 찬 나라다. 요게 제가 일본 그 책 지난번에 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헤이세이 평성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이란 책 뒷면에 남아있는 그 일본에 대한 묘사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가 일본이 걸었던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좀 전에 그 FSD 영상을 한 개 보고 왔는데요. Full Self Driving, 예, 테슬라 폼 미쳤다. 폼 미쳤다. 자율주행이 <laughs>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시장을 지금 들었다 놨다 엄청나게 시장을 많이 장악하고 있는 것이 누굽니까? 비야디. 테슬라 반값밖에 안 할 거예요. 아마 뭐 다른 것들 많이 소개되지는 않았지만 뭐 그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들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뭐 합니까? 그리고 좀 이 자동차 내수 판매도 줄어들고 수출도 좀 줄어들고 자동차 좀 괜찮다는 분야가 뭐 반도체, 자동차, 조선, 방산 그 외에는 뭐 괜찮은 게 잘 없죠. 뭐 화학이나 이런 업종들이 특히나 좀 힘들어하는 것 같고, 자동차가 꺾이면 정말 대구나 부산은 좀 지대한 타격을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 비야디의 한국 공습이 시작된다고 하죠. 자, 전세 거래량 대구가 확실히 확실히 거래가 좀 안 된다. 부산 양호, 인천 양호, 대전 양호, 울산도 그렇게 거래는 많지 않은 상태. 거래가 인구 대비로 봤을 때 전세 거래가 아주 안 되는 곳 중에 하나가 대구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매매 매물은 계속 늘어나다가 근래 들어서 한 2주 정도 좀 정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 뭐 그 매물 많다는 거 자꾸 그것 때문에 못 간다고 이야기하는데 대구, 인천 한번 매물 치고 올라오니까요. 대구 매물을 곧 추월할 기세로 매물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어서 인구 광주도 맞죠? 폼 미쳤죠. 대전, 울산도 매물이 이제 늘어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는 것 같고요. 인구 대비 인구 1000만으로 환산해 봤을 때 대구의 매물이 이제 3등이죠. 이게 한동안 계속 대구 매물 많다, 매물이 많아서 못 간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부산이 1등, 확고한 1등 자리를 차지했고 대전이 2위 자리. 대구 매물 많다는 이야기 어디 가서 매물 때문에 못 간다 이야기 하기에도 애매합니다. 광주도 지금 매서운 기세로 쫓아오기 때문에 결코 인구 대비로 광역시급에서 뭐 광주마저 대구를 추월해버린다면 뭐 인천이야 뭐 수도권이라서 제껴놓고 울산 그나마 좀 산업군 잘 돌아가는 것이 있으니까 좀 제껴놓고 본다면 <laughs> 예, 차 떼고 퍼떼고 다 해버리긴 했지만 매물 핑계대기에는, 매물로만 핑계대기에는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세 매물 지난주 같은 날 대비 살짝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인천은 늘어났어요. 인천은 뭐든지 지금 다 늘어나고 있고, 하여튼 옆에 잘 나갈 때, 서울 잘 나갈 때 같이 묻어서 잘 나갔다가 서울이 감기 기침 하니까 인천이 독감 걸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다. 나머지는 비슷한 매물 숫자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두 개씩 세트로 움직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두 개씩 세트로 움직이는 느낌. 여기 한번 보시면은 대구와 광주, 대대광, 대대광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이 빨간색이 끝자락 최근 2개월 정도의, 최근 두 달 정도의 흐름을 보시면 빨간색 두 개, 빨간색 노란색이 같이 움직이고요. 그리고 하늘색과 회색, 인천과 대전이 요 끝자리가 요렇게 같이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여기 부산과 울산, 여기 전세 매물 줄어드는 게 뭐 요 두 개가 쌍둥이처럼 같이 움직여서 조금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네, 또 한 주 화이팅 하시고요. 1일 브리핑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